채응원은 대한제국 시기 항일 의병장이자 독립운동가이고 그는 경기도 양주 출신으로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이 강제 체결된 이후 일본의 침략에 항거하여 의병을 조직하고 항일 투쟁을 벌였다. 채응원은 경기도 양주에서 태어났으며 어려서부터 학문을 익혔다. 그는 유교적 가르침과 충절 정신을 중시하며 성장하였고 나라가 위기에 처하자 행동에 나섰다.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이 강제 체결되자 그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 의병을 조직하였다. 그의 의병 부대는 주로 경기도와 강원도 지역에서 활동하였으며 일본군과의 전투에서 큰 활약을 펼쳤습니다. 채응원은 일본군의 무력에 맞서 싸우면서 게릴라전을 펼쳤으며 일본군 수송로를 공격하거나 일본 측 관리들을 처단하는 등의 전술을 사용했다. 그의 의병 부대는 일본군과의 여러 차례 교전에서 승리를 거두었으나 결국 일본군의 대대적인 토벌 작전에 의해 점점 궁지에 몰리게 되었다. 천구백육 년 일본군과의 격전 끝에 체포된 채응원은 일본군의 혹독한 고문을 받았으며 끝내 처형당하고 말았다. 그러나 그의 항일 정신과 희생은 후대 독립운동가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다. 채응원은 국권을 되찾기 위해 끝까지 싸운 애국지사로 평가되고 비록 그의 활동이 일본군에 의해 진압되었지만 그의 의병투쟁은 이후 천구백십 년대 이후의 독립운동에도 영향을 미쳤다.